한수원의 체코 원전 계약 서명식을 하루 앞두고 체코 법원이 서명식을 중지하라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법원은 입찰 경쟁에서 탈락한 프랑스 회사의 이의 제기 절차가 끝날 때까지 서명을 중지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후보의 모든 재판을 대선 뒤로 미뤄달라고 거듭 요구했습니다. 연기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국민의힘 후보 단일화 내홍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당이 대선 후보를 끌어내리려 한다며 일정 중단을 선언했고 한덕수 후보는 단일화 실패는 국민 배신이라며 압박했습니다.
YTN이 대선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범보수 후보로 나오든 50% 가까운 지지율로 크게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민의힘 단일화 후보 선호도에서는 무소속 한덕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복귀 의대생에 대한 제재 여부가 내일 결정됩니다. 10,000명 넘는 대규모 유급 사태가 우려되는데 정부는 철회나 취소는 없다며 강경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는 의약품에 대한 관세를 2주 안에 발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우리나라는 한국 의약품이 미국 환자들의 약값 부담 완화에 기여한다는 의견서를 미국에 보냈습니다.